비엔케이금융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여자프로농구 오 라운드 함께합니다. 청주 케이비스타즈와 BNK썸의 경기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김은혜 해설위원, 하은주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엔케이썸의 베스트 파이브 나와 있습니다. 변소정, 이소희, 안혜지, 박혜진, 김정은 선수입니다.
네, 역시나 뭐 박정은 감독은 에너지 레벨에 대한 강조를 했거든요. 소니아 선수가 김소니아 선수가 이제 벤치에서 출격을 하면서 또 휴식을 취한 뒤에 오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또 그 대체 역할을 또 김정은 선수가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베스트 파이브 나와 있습니다. 허예은, 이채은, 강이슬, 송유나, 사카이 사라입니다.
네, 박지수가 지금 스타팅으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송유나의 최근 또 굉장히 활약이 좋기 때문에 오늘 스타트부터 KB스타즈 굉장히 밀어붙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어, 벤치 양지수, 고현지, 성수연, 나윤정, 박지수, 이여명, 고리미 선수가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오 라운드 맞대결 오 라운드 첫 경기 시작합니다. 파고듭니다. 여기서 block shot 성공합니다.
아하, 네네.
자, 끝까지 따라가는 사라입니다. 반대로 김정은 던집니다. 석점 성공합니다. 김정은 쓰리 포인트.
오!
자, top에서 왼쪽으로 멀리서 던집니다. 자, 끝까지 따라가는 BNK썸. 자, 왼쪽으로 자리를 만들어주는 박혜진, 김정은, 안혜지 들어옵니다. 손 바꾸면서 and one까지.
오! 좋습니다.
아, 환상적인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네.
안혜지.
빠른 트랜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대 영입니다. 자, 사라가 넘어졌어요. 다시 뒤쪽으로 오른쪽 갑니다. 허예은 스텝 백 석점 성공합니다.
오!
허예은. 자, 안혜지. 자, 들어오면서 빼주고요. 변소정 베이스라인 점퍼. 자, 여기 잘 들어 들어왔어요.
어우, 좋아요.
Putback 성공합니다.
와!
변소정.
좋습니다.
사라. 오 초 남은 상황. 잘 줬습니다. 노룩 패스 연결.
아, 네.
자, 구 대 육입니다.
잘 봤어요.
인사이드 자리 잘 잡고 오른쪽으로 안혜지가 던집니다. 석점 꽂힙니다.
와!
도망가는 비엔케이. 자, 왼쪽입니다. 터치 패스 연결. 찬스 만들고 쏩니다.
와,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비엔케이 세 번째 석점.
방금 전에 또 박지수를 이용했던
네. 뭐 가장 확률 높은 득점을 선택하고 있어요. 박지수를 살리는, 또 박지수가 움직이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자, two-man game을 시도했어요.
김소니아 빠져나오면서 two point.
뭐 알고도 좀 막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 빠른 스몰 라인업으로 갔을 때 이제 석점이 이제 동반이 돼야 이제 그 팀 비엔케이의 색깔이 나오는 건데 오늘은 현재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나츠키가 들어옵니다. 일 쿼터에 들어오는 나츠키.
자, 오늘 뭐 박정호 감독이 오랜만에 이제 뭐 가용 인원을 좀 넓혀가겠다라는 좀 의지로도 보여집니다.
네. 아무래도 뭐 주전 의존도가 좀 아, 높을 수밖에 없는 선수 구성이었는데요.
오.
스틸을 당하는 이소희입니다.
오. 어.
자, 사라의 스틸. 높게 박지수 잡아주고 골밑 놓칩니다. 다시 잡고 putback 해결합니다.
아, 네. 자, 이게 이제는 아무래도 안혜지가 벤치로 물러났을 때의 좀 단점이라고 보여요.
자, 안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좀 더 외곽에서의 어떤 움직임들을 계속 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자, 외곽 찬스 한번 날까요? 바로 던지는 김소니아입니다. 달려들면서 나츠키.
와, 나츠키 빨라요. 네.
김소니아 다시 전진 다운 패스 연결 리버스 성공합니다.
와, 네네.
이소희.
BNK썸 선수 오펜스 리바운드 가담이 훌륭합니다.
자, 비워달라고 하죠. 끌고 들어갑니다. 양지수 버티는 수비. 삼 초 이소희 돌파 빠릅니다.
아우! 와.
일찌감치 투입된 박지수 선수가 계속해서 몸싸움을 해주고 있는데요. 점수는 좁혀들지 않고 있습니다. 오 초 남은 상황 석점. 리바운드 박지수 putback 해결합니다.
야, 네. 자, 오늘 박지수 선수는 지금 오펜스 리바운드만 좀 여섯 개째.
첫 패스 김소니아. 아, 공이 빠져나왔고요. 자, 시간이 흐릅니다. 던져볼 수 있나요? 사카이 사라.
오.
아.
일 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비엔케이가 앞서가고 있네요.
네.
인바운드 패스 던집니다.
와.
석점 들어갑니다.
오.
자, 빅 맨 송유나의 석점. 안혜지 강한 수비입니다. 자, 송유나도 많이 못 들어와요.
네네.
네.
가로채기.
아. 자, 안혜지가 송유나를 상대로 잘 버텨줬고요.
나츠키 확률 높게 가나요? Block shot 성공합니다.
와, 네네.
아, 어느새 뛰어왔어요. 안혜지. 자, 소니아 오른쪽 나츠키에게 한 사람 따돌리고 패스 연결. 코너 찬스 어려운 공입니다. 성공합니다.
와.
롱 two입니다. Two point.
일단 패스는 상당히 투박했는데, 자, 이소희의 슛감으로 만들어낸 슛이었어요.
네. 리드를 빼앗기지 않고 있는 비엔케이. 박지수. 자, 강이슬 어렵게 받았고요. 자세도 무너집니다. 오, 하지만
와.
아.
정리하는 강이슬 two point.
아, 박지수 전반 내, 아, 강이슬 전반 내내 잠잠했는데 드디어 지금 하나 성공시켰습니다.
네. 자, 강이슬의 첫 득점이 이제야 나왔습니다. 오픈 찬스 활짝 열립니다. 다시 리바운드 이소희고요. 자, 공 떼굴떼굴 구릅니다. 뒤로 나왔고 나츠키.
김소니아 패스 연결 리바운드 성공합니다.
나이스 패스예요. 와. 자, 오늘 좀 대부분의 공격들이 이렇게 자유투 라인 근처를 먼저 공략하고 또 베이스라인을 타고 들어오는 선수를 바라봐주면서 자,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크린 잘 이용했는데요. 성수연이 놓칩니다. 자, 중앙에서 안혜지 바운드 패스. 자, 그대로 뚫는데요. 오! 아, 마지막 터치는 변소정. 기다리면서 자, 강이슬 지나가고요. 반대 코너로 육 초 이채은 돌파 올립니다.
와, 아, 네.
성공합니다. 자, 과감한 돌파 이채은.
자, 일단 뭐 상대의 좀 강한 컨택을 잘 이겨내면서 이채은이 마무리 지어줬고요.
넉 점 차. 천천히 따라오는 KB스타즈. 가운데 연결 빠르게 돌아서면서 오!
와.
뱅크슛 득점!
오.
김소니아. 사카이 사라. 오 초 이채은 다시 갑니다. 부드럽게 뜹니다.
야.
이채은. 팀 파울 두 개. Hesitation
잘 들었고요.
아, 좋아요.
좋은 잡고 던집니다.
네.
허예은. 자, 박지수가 따라 나왔어요. 김소니아. 박지수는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볼이 계속 외곽에서 도는 비엔케이. 수비 사이로 빼줬고 들어옵니다. 성공이에요. 김정은.
네, 지금도 정확하게 지금 완전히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노마크를 만들었거든요.
자, 강이슬이 어렵게 빼주면서 사라.
잘 봤어요?
인사이드 좋은 패스입니다.
야, 네네.
박지수에게 아주 딱 맞는 패스가 들어갑니다. 첫 패스는 박지수에게. 자, 이제 들어오는데요. 박지수 반대 잘 봐줍니다. 허예은 오픈 찬스 성공합니다.
와. 야. 자, 박지수는 시야까지 좋단 말이죠.
아, 김소니아. 자, 드리블이 길죠. 빼주면서 김소니아 왼쪽 더 좋은 찬스 안혜지입니다. 달려들면서 공격 리바운드 비엔케이.
오.
자, 자리 잡았어요. 박지수가 커버 하나요?
야, 네네.
여기서 fadeaway 멋진 포물선 소니아. 높게 이 패스를 받고 다시 잡고 골밑 성공합니다.
야, 네.
아, 어떻게 막나요 이걸.
저런 기분 어떤 기분인지 한번 <laughs> 느껴보고 싶은데, 네.
황주위원의 현혹대 좀 느끼시지 않으셨어요?
아, 저는 많이 느껴봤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농구가 아주 쉽고 재밌게 되는 느낌.
네, 확실히 케이비 선수들이 박지수를 살리는 방법을 이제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상대 입장에서는 김소니아를 견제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동점 상황이고요. 자, 전반전이 동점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내심 이채은 선수 손에도, 손에도 좀 닿지 아, 닿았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표정의 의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공격권에 대한 욕심은 다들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럼요.
네. 자, 오른쪽 갑니다. 그대로 던지는 강이슬. 오!
와.
아, 강이슬은 오늘 자세가 무너져도 넣고 있어요.
네. 아, 이런 돌파로서 또 날카로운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역전에 성공한 KB스타즈. 여기서 실책. 김소니아와 이소희의 호흡 맞지 않습니다. 오늘 사 득점. 자, 먼 거리 바로 선택합니다.
와.
허예은입니다. 석점 허예은.
네네. 박지수기 때문에 아무래도 허예은의 좀 공격이 좀 더 과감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방태준과 박지수가 붙어 있습니다. 김소니아 어렵게 던집니다. 득점 성공합니다. 소니아. 자, 빨리 가동을 좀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체크하고 다시 오른쪽까지. 자, 자세 계속 유지하는 박지수이고요. 가운데 뚫렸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네.
네, 지금 코너로 박지수를 당겨놓고 완전하게 지금 골밑이 빈 곳을 김소니아가 잘 공략했습니다.
네. 강이슬, 허예은, 인사이드, 페인트 존, 림 가까이 보입니다.
아.
득점 박지수. 다시 박지수를 찾습니다. 버티는 수비 이채은. 다시 박지수. 잘 봐줍니다. 열린 찬스 성공합니다.
와. 네.
사카이 사라 쓰리 포인트.
일단 뭐 그 중에 이제 야투 성공률이 좀 가장 저조한 사라 선수를 좀 버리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자, 사라마저 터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 도망가는 KB스타즈. 자, 변소정은 잘 뚫었어요.
잘 뚫었어요.
어!
오.
마무리합니다.
일단 박지수가 페인트 존 안쪽을 점령하고 있다 보니까 김소니아도 길게 치고 들어가지 못하고 자, 원드리블에 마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또 야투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허예은 요리조리 빠지면서 이제 허예은의 타임.
와. 반대로 이제 케이비스타즈는 여기저기서 지금 막 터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김정은. 자, 변소정 과감한 선택인데요. 오, 들어갑니다.
오!
오!
변소정의 쓰리 포인트.
네, 지금처럼 박지수 선수와 어떤 수비에서의 그런 타이밍이 맞지 않을 때 아주 기습적인 석점 잘 노려줬습니다.
자, 추격의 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석점차. 받아치나요?
와!
허예은!
아. 야.
오늘 변소정 적극성은 아주 좋습니다.
네.
다시 잡은 변소정. 자, 끌고 들어옵니다. 변소정. 패스 연결. 던집니다. 안혜지 성공합니다.
와.
석점 안혜지. 자, 반대로 보나요? 자, 굴려주면서 다시 짧게 연결. 소니아 두 명의 수비가 다가옵니다.
아, 줄 곳이 없어요. 네.
김정은 코너에서 이소희의 찬스 들어갑니다. 순식간에 따라오는 BNK썸 동점 사십구 대 사십구.
와.
케이비는 팀파울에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오른쪽 갑니다. 길게 코너에서 top으로 그리고 딥 쓰리 소니아 역전 쓰리 포인트 포효하는 김소니아 선수입니다.
와. 야.
트랩을 하잖아. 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계속 가. 그러다 길게 나오고 그랬잖아. 왜 나오다 멈춰, 사라야.
クロクローズアウト最後まで。
다 괜찮은데 집중력 떨어지면 이렇게 나온다고 지금. 집중해야 돼.
集中して集中。
그리고 소희 매치하고 있잖아. 소니아 맞고 있는데 뭐 얘네들이 픽을 하. 네가 올라와줘야지 이때는.
さっきのオフェンスはイエンがピックゲームした方が良かったって。ソニアといちばんとピックゲームする意味がないから、あ、そうやったらお悪くないけど、そうやってイエンにハンドオフさせてください。
송아 여기 있고 이슬이 쪽으로 가. 이렇게 해서 롤, 팝 요거 한번 해봐.
자, 일단 계속 휴식을 취하고 있는 박지수 선수입니다. 강이슬 좋은 패스예요.
아, 좋은 패스.
골밑 성공합니다.
야, 네.
아, 강이슬의 짜릿한 손맛. 이소희. 자, 양희수 타이트한 수비고요. 육 초. 자, 뚫었어요.
잘 뚫었어요.
던집니다.
네.
성공합니다.
제 반칙이 조금 누적이 되고 있거든요.
강이슬 오늘 사 득점에 묶여 있습니다. 떨어뜨리고 던지는 강이슬 육 득점째.
야, 네.
한 점 차. 이소희. 자, 들어와서 바로 올립니다. 속자 성공합니다. 이소희. 자, 이 점 구 초. 자, 한번 던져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걸립니다. 삼 쿼터가 한 점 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허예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다시 박지수. 자, 본인 공격 보나요? 골밑!
야, 네. 지금은 이제 트랩을 시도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좁히는 디펜스로 그냥 견제하는 상황이었었는데, 역시나 박지수가 본인이 해결을 했고요.
네. 김소니아. 안혜지. 짧게 퍼져 들어옵니다.
아우, 좋아요. 와.
성공합니다. 자, 이 오십팔 점의 벽을 누가 먼저 뚫을 것인가?
박지수 길게 치면서 코너 찬스 강이슬 들어갑니다.
야! 야.
KB스타즈 최적의 호흡이 나왔습니다. 자, 김정은 코너에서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박지수.
자, 결국에는 가장 슛 확률이 좋은, 가장 슛을 잘 던지는 자, 강이슬의 슛을 박지수가 만들어줬어요.
네. 아, 이 석점은 지금 석점 차이밖에 안 나는 동점에서 이 공격이었는데 상당히 좀 이 케이비의 분위기가 훨씬 더 살아날 수 있는 득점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라 활짝 열립니다. 강이슬 들어가지 않고 다시 리바운드. 비하인드 백 드리블 페이크 모션 골밑 이채은입니다.
와!
오늘도 댄싱 타임 이채은.
네네. 와. 야.
소니아야, 이렇게 돌 때 얘가 이렇게 가면 해, 올라가서 혜지랑 픽을 해. 픽을 하는데 소희가 여기 있어. 혜진이 여기 있고. 했으면 픽을 하면 혜지야 다운을 쓰거든. 얘가 드리블을 길게 쳐. 그러면 소니아야 얘 가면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가서 얘 걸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야 돼. 치고 와서 뒤로 주라고. 만약에 뒤로 주는데 수비 일로 가면 혜진이 여기 있고 리보 여기 있고. 알겠지? 알겠어? 소니아 알겠어? 이제 소니아 이렇게 갔다가 얘가 가니까 이렇게 와서 스크린 거는데 갈 때 스위치하면 혜지야 여기 바운드. 그럼 여기서 여기 잡으면 수비 오면 여기 여기 다 비어있어. 슛하던지 여기 여기 보고 다시 쳐고. 알았지?
안혜지, 김소니아 골밑 던집니다. 성공합니다. 김소니아. 강이슬 자, 넘겨주죠. 볼 잡았습니다. 왼쪽으로 돌아섭니다. 이십일 득점 박지수. 올 시즌 경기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은 경기 같아요. 던집니다. 자, 여기서 이채은. 자, 끝까지. 하지만 볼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네. <laughs> 지금 보셨나요? 어, 이채은 선수가 일어나려고 했는데 허예은 선수가 눕혔어요.
<laughs> 예, 조금 좀 쉬어 쉬어라.
<laughs> 네. 어, 너만 쉬지 말고 우리도 같이 쉬자.
예. <laughs> 네.
<laughs>
자, 박혜진은 오늘 첫 자유투입니다. 오늘 오 득점. 두 번째도 성공. 허예은, 강이슬. 자, 그대로 레이업 뜨는데요. 강이슬입니다.
와!
앤 원까지.
<laughs> 박지수가 외곽으로 나갔을 때 오히려 이런 날카로운 돌파 강이슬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결국 이제 공간에 대한 예, 이 겹침 현상을 지금 최대한 줄이고 있는 케이비예요.
그렇습니다.
자, 여덟 점 차. 이제는 조금 빠르게 던져야 할 시간이 옵니다. BNK썸. 김소니아. 자, 김소니아가 갇히면서 뒤로 나왔고요. 변소정의 석점. 오! 성공합니다. 자, 삼 쿼터 추격의 서막을 알렸던 변소정의 석점이 사 쿼터에 터집니다. 허예은. 자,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는데요. 다시 박지수에게 겨냥 빼주고 강이슬이었나요? 석점!
이야!
허강박 트리오! 허예은, 강이슬, 박지수.
와.
자, 비엔케이도 마무리를 잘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김정은 줄곧 찾다가 박성진에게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두 팀의 오 라운드 맞대결 최종 점수 칠십삼 대 육십오로 케이비스타즈가 승리를 거두면서 오 연승 일 위 하나은행과의 승차를 한 경기 반차로 줄였습니다.
일단은 뭐 전체 리그 전체 어시스트 일 위. 어떻게 보면 이런 이타적인 플레이, 유기적인 움직임들이 결합이 되면서 자 모두 다 좀 상승세 이런 움직임들이 잘 보여주고 있고, 또 뭐 박지수 선수가 최근 활약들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이 팀의 승리와도 직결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특히나 이제 두 분의 해설위원이 이제 박지수 선수와 강이슬 선수의 활약을 보면서 예, 내심에 후배들이 잘 성장하고 있구나 하고 예, 흐뭇하게 오늘 경기를 또 지켜보실 것 같습니다. 오늘 공격 기술이 정말 다양했어요, 박지수 선수.
맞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여자농구의 미래가 굉장히 밝구나 하는 걸 저는 정말 느꼈습니다.
네.
먼저 이긴 소감부터 들려주실까요?
어 조금 연전이 십일 경기 또, 아, 십일 일 동안 다섯 경기 하느라 좀 이런 스케줄을 다른 팀도 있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저희가 그 스케줄을 다 승리한 거는 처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 스케줄을 잘 이겨낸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힘들다 생각하면 힘든 거고 안 힘들다 생각하면 조금 덜 힘들 수 있으니까 잘 이겨내보자 했는데 다들 그렇게 생각해 준 게 너무 고마워요.
주장으로서 어떤 이야기, 어떤 좀 챙겨주려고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laughs>
사실 시즌 초반에 제 몸이 안 좋을 때는 제 목 챙기느라 사실 바빠가지고 팀을 잘 못 챙겼었어요. 제가 보기엔 좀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중간에 이제 멘탈 선생님하고도 얘기하고 이제 감독 코치님하고도 얘기하면서 주장의 일이 뭘까, 좀 선수단, 선수단을 단합할 수 있는 게 뭘까 했을 때 좀 다독여주고 좀 집중력을 끌어올릴 수 있게 계속 말해주는 게 제 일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을 좀 잘했더니 선수들이 똘똘 뭉쳐줘서 그냥 고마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비엔케이 선수들이 이제 일 쿼터부터 스피드로 좀 몰아붙이면서 좀 박지수 선수의 체력을 어떻게든 빼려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네.
어떻게 대처하려 했나요?
저도 그게 조금 많이 느껴져가지고 준비를 잘 하고 나왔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도 이거 한 경기 지면은 너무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경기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꼭 이기고 싶다는 간절함으로 한 발 더 뛰었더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또 박지수 선수가 이제 삼 쿼터에 이제 또 나갔던 그 순간에 이제 벤치로 갔던 순간에 조금 리드를 내줄 수 있는 그런 위기의 상황도 있었거든요.
네.
좀 어떤 마음으로 사 쿼터에 들어왔나요?
그래도 감독님이 믿고 휴식 시간을 줬기 때문에 그 순간에 좀 휴식을 잘해서 들어갔을 때 다 쏟아 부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좀 휴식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도 어, 우리 선수들이 잘 이겨낼 거라 생각했어요.
<laughs> 사실 오늘 중요한 순간 강이슬 선수가 이렇게 꽂아준 석점 덕분에 이길 수 있었고 또 그 득점은 어, 또 좋은 패스에서 박지수 선수의 좋은 패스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득점으로 연결될 때 그 손맛 <laughs> 어떤가요?
되게 짜릿한 것 같고요.
<laughs>
그래, 어, 언니가 확실히 이제 팀의 에이스다 보니 그런 역할들을 잘 해줄 수 있어서 좀 믿음이 진짜 많고요. 어, 이슬 언니한테 고맙다는 말 또 전하고 싶습니다.
네. 아, 참 올 시즌 들어서 유독 이렇게 팽팽한 경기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팬들은 보는 재미가 있겠지만 선수단은 좀 너무 힘들기도 할 것 같은데 박지수 선수는 올 시즌 좀 어떻게 느끼고 계세요?
아, 제가 느끼기에도 정말 매 경기 진짜 살얼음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뭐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경기가 정말 단 한 경기도 없어요.
음.
그래서 저희 팀뿐만 아니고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보시는 팬분들이 재미있다면 뭐 <laughs> 계속 이런 경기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에 좀 집중력에 대한 부분으로 감독님께 질책을 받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집중력 끝까지 놓치지 않을 수 있었던, 어, 이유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간절함 아닐까요? 지금 어쨌든 저희가 이 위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가봐야 되는 순위 싸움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수들, 선수단도 다 알고 아마 상대 팀도 다 알 거예요.
음.
근데 그런 데서 집중력이 하나, 하나에 모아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팬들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늘 뭐 원정, 홈 원정 가릴 것 없이 많은, 많이 찾아와 주시는데 늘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 추운데 밖에서 많이 기다려 주시는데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